안녕하세요. 금일 국내 증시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네 시간 차트입니다. 코스피는 전체 삼 파동 상승이 사월과 오월까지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직전 영상을 통해 음봉 캔들을 한번 버티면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에 나갈 수 있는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네 시간 봉 캔들이 두 개로 양봉 캔들을 형성하면서 직전 상승 파동 이후 조정, 버티면서 한 파동의 추가 상승을 도모하게 되는 자리다. 오늘 종가 베팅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에 걸쳐서 홀딩할 경우 수익 전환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시외에서 접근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다음 주는 추가 상승 파동이 비교적 강하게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나스닥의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금요일 나스닥 상승 마감을 하면 월요일 국장 역시 상승 출발을 하게 된다. 때문에 시외 접근이 유의미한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 특히 코스피는 상승 파동의 카운팅이 삼 파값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 이에서 삼을 치고 나가면서 고점에서 사, 오를 만드는 패턴. 그래서 이와 같은 패턴으로 진행이 될 경우에 여기서 다시 일, 이, 삼, 사, 오의 형태로 고점을 높이고 고점에서 조정 및 기간 조정이 온다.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통해 오파동을 달성하러 가는 파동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현재 이와 같은 패턴으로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다음 주 코스피의 우상향이 전망이 된다. 파동값에 대해서 디테일한 부분은 추후 다시 업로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코스피 이백 파생 옵션 역시 매수 우위를 볼 수 있다. 삼백이십오를 기준으로 삼 파동 상승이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다계약 매수 진입이 가능한 자리다. 말씀을 드렸고, 중간에 삼백사십오 포인트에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다시 현재 삼백오십 포인트를 기준으로 매수 계약에 돌입할 수 있다. 다음번 매도 타겟은 삼백육십삼 포인트입니다. 삼백육십을 넘어서 상승이 진행이 되면 삼백팔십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는 매수 우위, 특히 오늘과 다음 주 초는 강력하게 매수 우위를 볼 수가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크게 일, 이, 삼이죠. 그리고 이러한 삼 파동 상승은 최종 사백 포인트까지 코스피 이백 지속적인 매수 우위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네 시간 차트입니다. 현재 코스피와 다르게 코스닥 네 시간 차트는 음봉 캔들 이후에 역망치형 캔들로 캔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코스피 상승과 반대로 코스피는 단기적인 눌림이 나올 수 있지만 현재 추세 자체가 우상향인 것은 맞죠. 칠백팔십구 포인트를 기준으로 코스피와 함께 매수 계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현재 팔백육십삼 포인트까지 매도 타겟에 도달한 시점이다. 지금부터 일 년의 조정이 온다라고 한다면 팔백사십 포인트 선에서 반등을 진행하면서 다음번 상승으로는 구백이십 포인트를 넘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곧바로 상승 역시 가능한 자리이고요. 월요일 코스닥 역시 갭상승 출발이 가능한 가능성이 있다. 결국에는 금요일 나스닥의 마감이 어떻게 흘러가느냐가 우리 국장에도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세 파동의 반등 파동이 진행되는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코스닥 최종 구백사십 포인트까지 구백사십 포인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장세다. 삼월 역시 코스피, 코스닥 지속적인 우상향 랠리를 전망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파생 옵션, 국내 선물 옵션 코스닥 백오십으로 차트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직전 영상들을 통해 천이백이십삼에서 한번 말씀드리고 두 번째 천이백삼십구 포인트를 기준으로 매수 계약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천삼백육십 포인트까지 상승 진행되면서 백십칠 포인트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구간이고 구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체가 세 파동의 상승 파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안에서 등락이 있을 것이지만 결국에는 우상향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분할 매수를 상정을 하면 크게 무리가 없다. 이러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고 지금 흘러온 모양을 볼 때 간결하고 깔끔하게 전체 세 파동의 반등 파동의 형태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한다. 삼월까지 강세장입니다. 이어서 오월까지도 강세장이 펼쳐질 수가 있고 다음번 매도 타겟은 천사백 포인트입니다. 현재 천삼백오십 포인트에서 상승 진행이 될 경우에 천사백에서 한번 맞고 떨어질 수 있지만 다시 돌파하면서 최종 천오백 포인트까지. 네, 그래서 일전에 말씀드렸던 코스피, 코스닥 매수 계약 진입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던 위치에서 현재 그대로 상승 진행되면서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구간이다. 단기적으로 음봉이 한두 번씩 출현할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해당 매도 타겟까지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국내 선물 옵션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금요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